어디냐? 아, 저긴가? 구름 같은 걸로 가려져 있지만 난 속일 수 없어! 좋았어, 올라왔다. 그리고 엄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특등 없죠? 특등 없으면은 뭐 간단해. 야, 점프하는 것만으로도 bullet time이 가능해지니까 너무 편하다. 좋았어. 그럼 다음 젤다의 전설 시리즈는 배경이 우주가 되는 건가? <laughs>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젤다 시리즈도 있을 법한데 없단 말이지. 뭐 기본이 판타지라 그런가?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까지 없다는 게 말이 되나. 꽤 오랫동안 시리즈가 이어져 왔었는데. 특등 병정 블레이드. 특등 무기 엄청 준다. 블레이드가 대검이지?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잠깐, 여기서 더 위로 못 올라가지 않나? 아, 여기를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건가? 아, 물방울에다가 리버레코를 걸어서 올라가라. 배운 건 써먹어야지. 아, 저 반대쪽 거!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그치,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잘한다. 시드라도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왜 시드는 따로 움직인다 했을 걸까? 했던 걸까? 여기 갈 데가 어딨다고. 타, 타, 타! 됐다. 이렇게? <laughs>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아니, 이거 물방울 이동하는 곳을 내가 조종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됐다. 여호, 이번에는 부유석이랑 날개랑. 아, 날개를 조합해서 날아가야 되나? 저기 있는 거는? 너 언제 거기까지 갔냐? <laughs> 엄청 빠르네 저놈. 아, 기왕이면 같이 가면 안 돼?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했던 현자가 튤리가 거의 유리하지 않나? 누구냐? 윤돌이는 한 번 싸웠고, 루즈도 약간 혼자 고민한답시고 나 버리고 자기 혼자 겔드 그 감시, 아 뭐냐, 대피소? 거기 있었으니까. 왜 나랑 같이 친하게 안 지내줘 니들? <laughs> 전작에서 같이 한 시간이 있다 이거야? 아마 링크 정도만 맡기면 알아서 잘하겠지. 그게 링크잖아 이러면서. <laughs> 아, 실제로 잘하긴 했지만 그래도 <laughs> 같이 하자 얘들아. 어? 우리 동료잖아. <laughs> 동료를 강요하는 용사. 가자.
좋았어. 위에 상등대장인데 너 여기서 뭐해? 뭐해? 왜 쫄아있어? 역시 이곳은 신기한 곳이야. 몸이 가벼워진 덕분에 폭포를 오를 때 생각한 것보다 더 높게 뛰어올라 버렸어. 아, 그래서 빨리 올라왔구나 너. 여긴 익숙하지 않은 곳이니까 신중하게 가야겠지? 링크, 지금부터는 조심해서 나아가자. 아, 이제 함께 한다고? <laughs> 처음부터 같이 일했으면 좋았을 텐데. 골렘도 같이 잡고. 저는 뭐 한 거야 지금? 조나리온 검에다가 조나리온 검을 합성했어? 그래도 돼? 잡았다. 응? 좋아, 처치했어! 내가 혼자서. 링크, 앞으로 나아가자. 그 말 하려고 <laughs> 로딩을 끼워 넣었다고? 조나우검 달린 검. 이거는? 아, 레이저구나. 보자 보자. 이번에도 폭포 오르기인가? 아까 내가 썼던 비행기가 여기까지 와있어. 보아하니 진흙 폭포수는 전부 이 위에 있는 유적에서 흘러나오고 있어. 그렇다는 건 진흙의 발생원이 있는 곳은... 링크? 준비됐어? 뭐 준비됐어? 좋아, 가자! 열심히 하네. 같이 가자니까. 슈! 이건가? 이제 물의 신전에 도달한 거지. 아직 물의 신전을 깬 건 아니지. <laughs> 하늘섬만 유독 이런 게 심하다. 신전까지 도달하는 길이 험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번에는 뭘 시키려고 그럴까?
の。
이렇게 웅장할 수가? 이런 건축물이 마을 상공에 있다니.
ん？
링크? 저것이야말로 진흙의 발생원이 틀림없어. 엄청 뿜어대네. 저걸 어떻게든 처리해야 하는데. 응? 아, 물로? 깨끗하게 씻어낸다고? 진흙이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렇지! 뭐 깨끗한 물이니까 좀 다르려나? 링크, 저기 보여? 저 물을 이용할 수 있다면? 좀 징그럽다 근데. 약간 질뻑이가 폭주하면 저렇게 될 것 같아. <laughs> 일단 이거 등록은 되지. 작동은 안 되겠지만.
아, 저기다 물을 담아놓고 쏟아부어야 된다. 이 정도로는 부족하고. 아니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어? 응? 방금 뭔가 보였는데 현자의 비석인가? 안 되는 건가? 하지만 링크, 그때도 봤지? 저 장치를 쓰는 건 효과가 있었어. 물의 양이 부족한 것뿐이야. 너가 물을 만들어내거나 하면 안 돼? <laughs> 그건 못하나? 또 그 소리다.
子孫よ、我が子孫よ。ここはゾーラの清き水の源。あなたの持つ力を使い、4つの水栓を開け放てば水が集まるでしょう。
아, 네.
我の導きのままに。
물의 현자는 미파랑 목소리가 다른가? 그러니까 번개의 현자까지는 우르보사랑 전작의 영걸들이랑 목소리가 비슷해서 같은 성우를 썼나 그 생각했는데 물의 현자는 다른 것 같다. 또야! 이번에는 정확히 들렸어. 4개의 수전. 그걸 열면 저 물 항아리에 물을 더 채울 수 있다는 것인가? 좋았어 링크, 같이 가자. 우리 둘이 힘을 합치면 무적이야. 뭐 그냥 성우의 연기법에 따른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암튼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될까? 자, 일단 간단한 이쪽부터 돌아다녀 볼까? 아래쪽에 호수 같은 게 있는데 뭐지? 아차차차차! 아, 특등 있다. 선방필승. 보주도 있네? 보주를 갖다 넣어야 되는 건가? 어, 뭐야, 물에 빠지니까 죽는구나 너네. 꽤 깊은가 보네. 아우, 프레임 드랍. 이렇게까지 걸릴 일이야 이게? 됐다. 일단 다 처리는 했고 이제 뭐 해야 되지? 일단 보주를 물에서 꺼내야 되는데 꺼낸다고 해도 어디다가 갖다 놔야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주변엔 없는 것 같고. 어? 뭐야? 이거 필요한 거였어? 위로 올라가면 뭐 있나?
아, 여기 물은 깨끗하다. 아, 상자 있구나. 하, 경치 좋다. <laughs> 아, 조라의 방패, 내구업. 뭐 내구업이 낫지 않을까? 방어력 업보다는? 오래 쓰는 게 중요하니까. 해서 저 보주를 어디다 갖다 놔야 되냐 그럼? 이쪽에 물 나오는 부분이 막혀있구나. 이러면 물이 나오면서 우리를 위로 올려다 줄 텐데 문제는 보주거든? 저 커다란 보주? 이거 든 상태로 못 올라가지 않나? 그치, 못 올라가지. 그렇다고 이걸 붙여봐? 어, 붙었다. 그래도 되는 거야? 괜찮겠지? 보주 어딨냐? 보주 어딨어? 어라? 아, 아직 하늘 위에 있었구나. 잠깐, 저거 위험한 거 아니야? 잠깐, 자자자자자. 어디로 떨어져? 어, 다행이다. 일로 왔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러면은 지금 저 보주를 안에 넣어야 되는 거잖아. 이 물을 막아야 되나? 주변에 떠다니는 부유석들로? 뭐 불이 있는 곳도 있는데. <laughs> 여기 프레임 드랍 진짜 자비 없다. <laughs> 지금 최대적은 이 스테이지의 난이도가 아니라 프레임 드랍인데 얘는 뭐야? 이렇게 올리면은 뭔가 있다던가? 없어 보이는데. 어, 잠깐만, 뭐야? 아, 물이 빠져나가는 그거구나. 아, 배수구가 따로 있었구나. 몰랐어. 그냥 생각 없이 올렸지, 올라가길래. 됐다. 이제 여기서 이 시드의 능력을 써서 물을 쏘면 되는 거지? 시드 어딨어? 일로 come. 발사! 됐다. 일단 하나.
おお、これで水栓を開けられたな。いい調子だぞ。残るはあと3つ。
시드도 전작보다 목소리가 약간 걸걸해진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아, 골렘들 나왔다. 다음 가까운 곳은 저쪽이라고 생각하는데 올라갈 길이 안 보여. 일단 얘들부터 잡고 생각하자. 아, 저기 막혀있구나. 그럼 뚫으면은 뭐 올라갈 수 있겠네. 그치? 올라가! 어, 좋아 좋아. 저쪽은 뭐지? 저 돌아가는 거? 아까부터 신경 쓰였네. 견고한 조나니온 방패? 방어력이 50이라고? 이펙트 어떻게 생겼을까? 하, 튼튼해 보인다. <laughs> 자, 이 상태로 쓰고 싶은데 말이야. 방패는 이 상태로 써도 되지. 굳이 뭐 안 붙여도 될 테니까. 이렇게 하면 두 개 다 나오네. <laughs> 멋지다. 아무튼 그래서 이쪽인가? 저 빙빙 도는 게 대체 뭔지 신경 쓰이거든? 역시 저쪽에 뭔가 있을 것 같단 말이지. 물열매를 타이밍에 맞춰서 써야 된다던가? 하나, 둘, 셋, 넷! 아! 어떻게 저쪽에 타이밍을 맞춰서 물열매를 써야 되는데 저걸 어떻게 멈추느냐가 문제인 거잖아. 부유석으로 고정을 시켜버린다던가? 그런 건가? 그게 돼? 부유석이 그 정도의 힘이 있어? 근데 고정시키는 것도 나름 잘 해야 되지 않나? 안다. <laughs> 겁나 튕겨나가는데 부유석이 아닌가? 아니면 그냥 여기서 그냥 타이밍이 좋게 쏘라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안 될 것 같은데. 셋, 넷. 아니면은 아싸리 나와서 이거 말고. 아! 어떻게 운 좋게 진흙은 없앴는데 그 안에 스위치가 또 따로 있구나. 지금! 안 돼! 폭탄을 쏠 걸 그랬나? 지금! 나이스!
해냈다. 아, 저 앞에 상자 있다. 58? 특등무기 잘 줘놓고선 왜 여기는 58인데? 다이아몬드로 하라고 하다못해.
オーケーだ。
자, 시대의 힘을 빌려서 아쿠아 슬래시! <laughs> 두 개 해방.
いいぞリンク。あと2つの水栓を開ければ。
앞으로 두 개지. 하나는 저 아래쪽에 있는데 그게 아까 그거겠지? 뭔가 불꽃 같은 거 나오던? 일단 저 반대쪽으로 넘어갈 생각을 하자. 여기서 이거 쏘면 되지 않아? 안 닿았다. 안 닿는구나. 보자, 조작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뭔가 전기를 연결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러려면은 이거를, 아, 여기서 사당에서 배워먹은 트릭이 쓰이는구만. 전기 충전은 안 하지만. 아이, 왜 떨어지는데? 뭐 하는데? 한 이쯤에서 놓으면 되겠지? 돌아라. 돌아라! 돌아라! 도는 거를 얘가 물이니까 갖다 놓으면은, 그치 그치 그치, 완벽해. 그럼 열릴 거고, 이게 열려. 저 물방울이 유지되는 동안 시드의 힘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시드가 빨리 와야 되는데 이것들 가끔가다 내 말 안 들어서. 그치? 아, 너 말고 너 말고 너 말고 가라!
よし、次で最後だリンク。
생각보다 빨리 왔다. 개인적으로는 불의 신전이 제일 까다로웠었던 것 같아. 광차로 여기저기 이동했어야 되다 보니까. 아까 그 불 나오던 것이 어디지? 여기 아래쪽에, 아, 여긴가? 진정 진정. 물의 신전 지하 1층. 뭐 이게 있긴 하지만 나한테는 2강을 마친 방염의 투구가, 방염 세트가 있으니까. 웨이. <laughs> 아, 역시 들어갔다고 바로 깨게 해주진 않는구나. 보주를 들고 오라는 건가? 어떻게 들고 와야 되냐? 아, 저런 곳에 상자도 있다. 부유석으로 계속 다리 같은 걸 만드는 느낌으로다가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 건가? 아, 잠깐만. 하나 들고 올걸. 깜빡했다. 일단 얘를 어딘가에 붙여야 되는데? 붙나? 붙었다. 좋았어. 하고 나도 올라가야 되는데? 저거 못 끌어내리지? 됐다, 내렸다. 어휴, 좀 <laughs> 튕겨오르는 것도 중력의 영향을 받네. 당연한가? 커다란 조나늄. 뭐 이건 됐고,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아파! 아! 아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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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래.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점프해서 앞으로 넘어갈 필요가 없잖아? 우리에겐 만능의 트레루프가 있다고? 이렇게 올라가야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와서 됐다. 보주만 슬쩍 빼내고, 아, 그냥 보류째로 올려놓자 얘를. 좋았어. 됐다. 떨어져. 또 여기다 넣으면 되나? 들어가? 떨어졌잖아. <laughs> 여기서도 부유석을 쓰라 그러네? 잠깐만, 일단 끌 거 끄고. 조나우 에너지가 부족하다. 이거를 꽂아 넣으면은 됐어. 계속 고정돼 있을 테니까. 시드 또 어디 갔어 이 인간. 야! 물고기야? 저기요? 왕자님? 왕자님? <laughs> 설마 못 들어온 거예요? 이걸 내가 눌러야 들어올 수 있나? 안 눌리는데? 이제야. 아, 맞다. 왕자. 그냥 워프할 수 있으면 올 것이지.
任せろリンク。
<laughs> 가라! 마지막! 아!
やったなリンク。よし、これで全ての水を満たせたぞ。もう一度中央の水栓を操作だリンク。
저거 꼭 항아리째로 부을 필요가 있나? 그냥 계속 저 항아리를 안 쓰고 계속 들이부으면 안 돼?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피해를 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나는.